동가 산타루치아 해변입니다. 항구입니다. 아 이쪽으로 좀 와야 돼. 네. 찍고 있습니까?
네.
저쪽 한 해변 좀 찍어주세요. 나폴리요.
아니 멈춰봐.
왜?
나 나.
어? 너 왜 뭐 하게 멈춰?
나 체크하고.
뭘 체크해?
나 체크해봐.
아니야 아니야 지금 차 못 꺼내 엄마 지금 운전하고 있어.
아빠.
응? 어? 한 번씩 얼굴 한번
엄마.
네, 안녕.
아빠, 영광.
아, 저기 위에 자전거 오고 있어요.
와.
어.
안녕하세요.
지금 몇 명이 탄 거야?
사륜이네, 저거. 네, 앞에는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명 탔어.
브레이크.
동훈아, 안녕해. 안녕. 바이.
차오.
되게 좋아해. 아, 잠깐만.
치아오.
아.
그래. 엄마 건 운전 아니야.
내게 안 돼. 주연 아빠 거만 돼. 어, 어, 아빠, 주연 아빠께.
아빠 것만 하는 거야.
아까 지하오 하는 거 찍었어?
랄랄랄랄랄랄라. 어, 찍었어.
잘했어.
치아오. 다 함께. 냐냥.
한번 건너볼까?
그러니까 그 정도로
어, 저기서 건너면 되지.
어, 불안해.
그러네.
냐냥.
신호등 있으니까.
동우가, 재밌어?
거
운전수 아빠.
조용히 앞에, 조용히 앞에 잘 보고 있어.
운전수 아빠.
여기서 여기서
응, 여기서 건너자. 어.
보도수 엄마.
음.
구경꾼 황동욱.
됐어. 돌아가. 어, 돌려야지.
자, 이제 신호등을 건널 거예요.
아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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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 아니야.
멈춰, 멈춰, 멈춰. 문 아빠! 어.
자, 이제 신호등을 건너도록 할게요.
멈춰, 멈춰. 어, 절로 통해서 가야 되겠다.
차가 위험한 곳.
잠깐만. 잠깐만.
아 이거 눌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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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그럼 눌러야지.
어, 뭐를 눌러? 아, 저 눌러야 돼? 한번
네, 저걸 눌러야 하기 때문에 잠시 내렸지만 다시 탑승.
됐어. 주원아, 이제 꺼도 돼.
네, 이제 신호등을 건넌 후 맞, 맞겠습니다. 모든 것이 마냥 신기한 동생 동우. 네, 이제 신호등은 2부로 하겠습니다.